이 준비할 게 많습니다. 이 겨울만 되면은 그 손님이 꼭 여기로 나타난다네요. 가겠습니다. 그 손님 만나러 출발하시죠. 오, 있다, 있다, 있다.
물 맑고 공기 좋기로 유명한 철원군의 겨울은 손님 맞이로 분주합니다. 찬바람과 함께 이곳에 날아온 겨울 철새가 그 주인공인데요. 이 특별한 손님을 만나기 위해 철원을 찾은 사람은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 이게 한 마리 나와.
오, 이거 무슨 새예요?
저 큰 고니인데 큰 고니는 멸종위기종으로 지금 보호받고 있거든요.
오, 네. 여기. 음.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큰 고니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에 해당하는데요. 해마다 이곳을 찾아오는 게 기특할 따름입니다. 찰나를 놓치지 않는 것이 철새 출사의 핵심.
야, 근데 잘 찍으신다, 남편분이.
아니에요. 요즘 카메라가 좋아서 그렇지 잘 못 찍어요.
아니, 이런 식으로 하면 남편분이 애 찍으러 안 다니죠. 그죠? 그러니까 두 분이 연애하는 기분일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나이가 들면서 이제 아이들은 크고 그러니까 이제 공통의 이제 취미를 찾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같이 그래도 사진 찍으러 다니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즐길 수 있어서 몸에도 좋고 또 사이도 조금 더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좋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예, 저는 좋은데 안 좋은가?
아니, 그러니까 결혼?
좋지?
<laughs> 좋지?
<laughs> 두루미 보고 싶어서 들렸는데 저쪽에 제 두루미가 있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이번엔 제가 무엇을 찾아왔는지 딱 아시겠죠?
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접수를 해야 되나 본데. 디엠지 평화관광 접수처.
음.
민간인의 출입이 제한되는 비무장지대로 향하는 만큼 안전을 위한 사전교육은 필수입니다.
그냥 내리딱 통과를 하고 또 가끔 어제 제가 봤는데 거기서 짝을 이제 맺은 것 같아요. 두루미가. 그래가지고 두루미가 춤을 춰요.
오.
짝짓기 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춤이 너무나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럼 만약에 두루미가 춤을 안 추면 사장님이 대신 추는 거예요?
짓궂어요.
이게 바로 두루미가 구애할 때요 춘다는 춤인데 잠시 후에 보시죠. 우아하고 기품 있는 두루미의 몸짓이 느껴지십니까? 아, 멋지네요.
아, 이런 춤을 추는군요.
야, 이거 뭐 작품인데 진짜. 어?
본격적으로 두루미 탐조에 나서 봅니다. 목적지는 디엠지 내에 위치한 아이스크림 고지입니다.
그래요? 하루에 그럼 몇 번 이거 운행하나요?
어, 어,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그 하루에 두 번 운행을 합니다.
음, 야, 이건 정말 필히 꼭 숙지하고 오셔야겠다.
네.
오, 저, 오, 저게 바로 있어.
우와, 우측이 크다.
오, 오?
예, 그 걔네들 그 이, 어, 이, 삼 년 된 그 개체들 그 모임인 것 같아요.
집에서 기르는 거예요?
저, 저기도 그렇고.
오, 저 뒤에도 많네요.
예.
하우스.
아주 우아하게 걷네요.
와, 저기 단체로 있어요,
와, 가족인가 봐. 가족.
탐조대의 첫 손님은 두루미 가족이었는데요. 여기 벌써 제 짝을 찾은 신혼부부 한 쌍이 눈에 띕니다. 신혼의 달콤함에 덩실덩실 절로 춤이 춰지나 봅니다.
저기서 또 이제 좋은 짝을 만나가지고 결혼도 하고요. 예, 그런 거. 한번 결혼해서 연을 맺으면은 평생을 가는 겁니다.
네. 너무 멋지네요. 그죠?
그러면 새끼는 몇 년 동안 데리고 다녀요?
일 년이요.
일 년.
예. 이제 얘네들이 내년 이제 두루미가 알 낳을 때는, 알 낳을 때쯤 되면은 이제 나갑니다. 스스로.
아, 아, 스스로 나가는 거 독립하는 거예요?
아, 예. 아, 스스로 나가는 거죠.
클 때까지 막 키우다 보니까 노후에 이제 어, 부모님이 힘든 거죠.
네. 아, 우리 선생님들은 지금 아이들은 몇 살 정도 됩니까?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 아이들이 결혼을 안 하니까 부모가 힘든 거예요.
네. 나가라고 하세요. 나가라고.
저희 두루미처럼 그렇게 가르치려고.
어. 너 왜 두루미 보다 못하냐? 나가라.
일 년 만에 독립하는데 두루미는.
학이란 이름으로 더 익숙한 두루미, 여러모로 배울 점이 많은 동물입니다. 겨우내 두루미 가족을 품어주는 건 이 드넓은 철원평야인데요. 이 계절은 이 땅이 키워낸 결실이 맛을 더해가는 시간입니다. 여기 철원평야가 선사하는 겨울의 맛을 제대로 뽐내겠다는 모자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무시래기요.
모자의 정성에 바람 한 줌도 시래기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조미료가 된다는데요.
아니, 근데 무시래기를 왜 이렇게 많이 말려요?
저희 식당에서 좀 쓰느냐고.
아, 어머니가 저희가 직접 손톱을 하기 때문에 그걸로 두부도 하고, 그리고 어머니 손맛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그것도 순두부도 많이 빼다 보니까
들기름에 구워서 직접 구워서 드시는 거예요.
여행의 백미 식도락. 특히 이 두부는 철원 땅에서 키워낸 콩으로 만들어 그 맛이 더욱 기대됩니다.
아, 이게 아까 말씀하신 그 두부구나.
네.
철원산이네요, 다. 철원산?
철원, 철원산이면서도 집에서 농사 직접 진 걸로만 하는
빼고. 음.
어.
이야.
들기름에 구운 두부. 야.
뒤집어. 아, 철원은 이 콩 농사를 많이 지어서 두부 요리들을 많이 하는 겁니까?
네. 아, 그게 아니고 겨울철에 할 수 있는 거는 콩 농사밖에 없어요.
아, 콩 농사밖에 없어요?
여기가 워낙 춥다 보니까 양파랑 콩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이제 두부집이나 이런 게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네. 네.
아우, 잘 구웠다.
소리가 맛있다.
어.
직접 재배한 들깨로 기름을 짜서요. 그 귀한 기름에 구워낸 두부구이입니다. 이 한 점에 일 년의 시간이 녹아있는 셈인데요.
음, 진짜 진한 고소한 맛이 느껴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들기름에 구워서 향이 정말 좋아요, 향이. 청국장이
야, 청국장.
걸쭉하니 시래기를 조금 더 넣고 조금 더 넣자. 조금 전 모자가 정성껏 말리던 바로 그 시래기입니다. 비빔밥은 뭐니 뭐니 해도 한 입 가득 넣어야 제맛이잖아요.
음! 철원 오면은 청국장이랑 두부구이 무조건 먹어야 돼.
배를 든든히 채우고 나면 이번엔 추억을 채울 차례겠죠.
와, 뭐야, 주전자는 여기다가.
음?
오, 오, 여기 뭐 하는 거야? 전화기도. 와, 이거 지- 전화기 진짜 옛날 건데.
다이얼 전화기네요.
추억을 넘어 역사의 흔적이 이곳에 남겨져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버지.
아니, 누구야? 어, 야.
반갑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총각님?
아니, 좀.
아니, 아니지.
아, 아니, 여기 뭐 하는 데입니까, 그럼 뭐?
구멍가게지, 뭐.
얼핏 봐도 판매하는 물건보다 골동품이 더 많아 보였는데요.
이게 뭡니까? 이게 해시계라고 여, 이 그림자가 갈 거 아니야, 이게.
어머.
그렇게 해서 해시계야, 이게.
아. 지금 현재 오후 한 시 사십구 분인데 이 해시계가 보면 한 시에서 두 시에 가까워지잖아요.
어, 이거 초등학교 때 봤던 건데.
그렇지.
딱 맞네, 여기 그림자가.
그림자를 찍어.
제법 정확하게 시간을 알려줍니다.
이런 거를 왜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저걸 했어, 내가. 여기서 고물상을 했는데 여기서 그때 고물상 했는데 이런 게 나오잖아.
네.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아깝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하나하나 하다 이 진열장도 얻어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모은 게 이렇게 모은 거야.
음. 네.
<laughs> 짜자잔.
뭘까요?
어머나.
썬데이 서울?
와, 주간 지금 경향신문하고 어깨동무.
<laughs> 잡지가
<laughs> 야! 야! <laughs> 이게 제 초등학교 때 진짜 사고 싶었는데 비싸잖아요.
맞아.
가격 있네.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이래.
<laughs> 옛날에.
이게 팔십칠 년, 팔십육 년이네요.
팔십육 년 발행본이요?
그죠?
네.
이 두 잡지가요, 정말 저희 어릴 때 최고의 잡지였죠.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잡지.
저쪽으로 또 가보시죠.
또 있어요?
예, 있어요.
아, 뭐가 있는데, 거기?
아, 거기 또 좋은 거 있죠.
아, 그래요?
<laughs> 예.
오, 와.
들어오세요.
추억여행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
안녕하세요.
어르, 동네 어르신들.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프로 지금 뭘 만들고 계신 거예요?
예.
이야, 정말 요즘은 진짜 보기 힘들잖아요.
달걀 꾸러미?
아니, 우리 어르신들이 다 직접 만든 겁니까, 이거를?
그래요. 그럼요. 이거 다 이거 다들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요.
가을에 추수한 벼에 어르신들의 솜씨가 더해지면 이렇게 생필품이 된다네요.
아니, 이건 옛날에는 이 철원에서 이 마을에서 이렇게 지프로 만들어서 직공예가 다 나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팔았어. 방송 여기서 해가지고 오십 벌레 뭐 삼십 벌레 주문 받아가지고 다 파는 거야.
여기서
방송국에다가요? 오! 뭐 드라마 같은 거 사극 찍을 때 이거 하잖아요, 이거.
이제 만들어 다시 틀어.
예사 솜씨가 아닙니다. 깐깐한 드라마 소품팀도 인정한 실력이랍니다.
이 명맥이 잘 이어져서 오래오래 가면 좋은데.
이제 끊어지겠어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아버님?
우리까지만 지나면 이제 못해요.
네.
화려했던 시간은 과거가 되었지만 오덕리 어르신들은 계속해서 전통을 엮어가는데요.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이 때론 야속하게 느껴집니다.
아, 여기가 철원 한탄강 주상 전리길 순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게 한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예요?
어, 주상절리길은요.
네.
저희 주상절리길은 삼 점 육 킬로미터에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네.
음.
어, 무리길은 팔 점 오 킬로미터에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음.
깎아지는 주상절리를 따라 잔도를 걸어볼 수 있는데요.
아니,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걷는 것만 해도 참 좋은데 이렇게 길이 잘 되어 있으니까
이야, 감탄사가 그냥 마구 나오네요.
와, 와! 아. 우와! 이야! 최고다, 최고!
아찔한 높이만큼 자연의 웅장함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멋지다.
아, 정말 근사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진짜 한탄강 잔도길은요, 정말 걸어봐요. 멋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곳 한탄강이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에 등재됐잖아요.
섬에서 자주 보던 해안 절벽과 달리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이 주상절리는 색다른 풍광을 자랑하는데요. 이 아름다운 풍경에 매료되어 한겨울 추위 정도는 까맣게 잊게 됩니다. 계절마다 변화를 거듭하는 한탄강, 그 모습을 보기 위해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여섯 시 내 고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수에서 왔어요.
우리는 여수에서 왔습니다.
여 정말 잘 오셨어요.
여수.
저도 오늘 여기 주상절리 이 잔도길을 처음 걷는데요. 와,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었구나 생각나더라고요.
그렇죠. 너무 아름다운. 근데 여기는 바위, 뭐 물, 이건 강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신선해.
네.
너무 신선들이 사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아름답, 아름답기도 하고.
섹시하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섹시한 건 모르겠는데 아름답기도 하고.
이 잔도길이 아름다워요? 우리 누님이 아름답습니까? 하나, 둘, 셋.
길이는 아름답습니다.
아, 옆에 계신데.
아니, 아니, 어떡하려고.
아니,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네.
진짜 아름다워요.
그게 정답이에요.
은하수교를 걷다 보면 다리 아래로 흐르는 강물에 시선을 자꾸만 멈추게 됩니다. 이 한탄강의 물소리를 들으면서 이 맑은 물을 보니까 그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란 시가 떠오르는데요. 아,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는 그런 글귀가 떠오릅니다. 어떤 것이든 마음을 들여 바라보, 바라보면 예쁜 구석 하나쯤은 발견하기 마련. 사랑스러운 한탄강의 모습은 물윗길로 이어집니다. 한탄강 물윗길 트레킹이 있습니다. 강 위를 이렇게 걸어간다는 건 사람들이 상상을 못 하잖아요. 아, 우리나라에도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곳들이 많은데 많이 알려져가지고 정말 찾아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물 위를 진짜 걸을 수 있네요.
네, 한탄강의 물 위를 걸어볼 수 있는 건 딱 이맘때뿐.
음.
모든 것엔 각자만의 때가 있다고 하죠. 이 겨울 더욱 아름답게 반짝이는 이곳은 강원특별자치도의 철원군입니다.